어, 다윗 이후 이스라엘의 삼 대 왕이 된 솔로몬의 이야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어, 여러분, 솔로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있으시죠? 아마 지혜일 겁니다. 아, 기본 산당에서 드린 일천번제를 통해 지혜와 또 하나님이 더불어서 부와 명예와 또 명성을 얻은 솔로몬은 어, 이후 두 여인의 그 아기 재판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큰 지혜를 주셨는지 또 검증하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그 이후에 다윗이 준비해 놓은 여호와의 성전 건축을 이제 완성하게 되고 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큰 부와 영광을 얻는 아주 상징적인 인물이 바로 솔로몬이죠. 그래서 많은 어린 어른들이 우리 자녀나 또 손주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꼭 이 솔로몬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또 사 장에서는요, 이 솔로몬이 다스리는 나라가 얼마나 부강한지 한 장 전체를 통하여서 또 기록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말씀은 그 화려하고 또 멋있는 이야기들 사이에 묻혀서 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 보이고 그냥 읽고 지나쳐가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기 전에 또 탁월한 재판을 하기 전에 이 말씀을 기록해 두었다라는 것은 솔로몬에게 보여지는 그 화려함 이전에 그의 감추어진 모습을 잊지 말고 기억하고 또 우리에게 마치 귀뜸해 주시듯 알려주시는 말씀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이라 해도 사람들이 인정하고 또 인정받고 우리가 볼 때 하는 일마다 잘하고 정말 탁월한 사람처럼 보여도 그 이면에는 누구나 다 연약함이 있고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처럼 흠이 있기 마련이라는 거예요. 그럼 솔로몬의 이 화려함 뒤에 있는 연약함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와 또 우리의 삶에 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교훈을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아무리 잘 믿고 아무리 사랑해도 자기 생각이 앞서면 믿음은 흔들린다는 거예요. 오늘 일 절 말씀 보시면요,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죽은 후에 솔로몬이 결혼을 해요. 근데 이 결혼은 사랑해서 한 결혼이 아니었고 왕으로서 다른 나라와 정치적인 결탁을 목적으로 한 정략 결혼을 했던 것이죠. 여러분, 당시 애굽은요, 강대국입니다. 솔로몬이 새로운 왕권을 잡게 되면서 국제적 안정과 또 왕권 강화를 위해서 부단히 신경을 썼던 겁니다. 이 방법은 당시에 많은 나라들이 외교 정책으로 사용했던 방식이기도 해요. 정치적으로 본다면 이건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또 지혜로운 국가 운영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러나 솔로몬은 그러지 말았어야 됐다는 거예요.
다윗의 마지막 유언 내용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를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고 그 길로 행하고 기록된 대로 지키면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를 너를 도와주시고 너의 나라에 형통함을 주시리라. 솔로몬은 이 내용을 분명하게 유언을 들었고 또 하나님 앞에 약속도 했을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던 위험한 선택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미 수도 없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신명기 칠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의 기록을 보면요. 그들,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내들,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또 그의 딸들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하나님이 우려하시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여호와를 떠나고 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우려하셨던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아무리 내 백성이라고 말하는 이스라엘이라 할지라도 진멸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물론 솔로몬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었던 순간이 없었습니다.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늘 잘 믿었습니다. 삼 절 말씀 보니까요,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한 왕이 여호와를 사랑한다, 다윗과 같이 그 아버지의 신앙을 이어받아서 여호와를 사랑한다 기록하지만 그 믿음과 그 화려함 이면에 자기의 생각을 앞세워서 정치적 안정을 선택하는 모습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어쩌면 나는 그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분이 계실까요? 우리도 여러분, 문제가 생기면 기도합니다. 기도 안 하는 분 없잖아요. 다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이유는 뭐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해결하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의 마음의 한편에서는요, 머리와 입으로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또다시 다른 의지할 대상을 여전히 생각하거나 또 다른 방법을 생각하는 모습이 우리가 갖고 있는 모두의 연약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왔을 때 때마침 큰 흉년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흉년으로 인해서 가나안에 가면 살 수가 없으니 애굽에 내려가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기 아내 사라를 누구라고 얘기하죠? 누이라고 얘기하죠. 아브라함은 자기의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와 같은 선택을 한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지만 누구나 다 이런 연약함들을 가지고 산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고백을 하지만 결국 나의 생각이 먼저 앞서게 되면 그 앞선 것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고 연약함이죠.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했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면 우리가 기도한 대로 받은 말씀대로 신뢰하는 믿음을 갖자는 거예요.
내 생각이 아무리 확실하게 보여도 아 그러면 될 것 같은데 하는 방법이 찾아 보여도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지혜를 절대로 넘어설 수 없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우리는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 나의 경험, 나의 지식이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을 절대로 넘어설 수 없다. 이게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기를 늘 먼저 하면서 그 선택을 흔들림 없이 다른 생각, 다른 방법을 가져들어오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이 오늘 우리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능력이고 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신앙과 삶의 방식이 언제나 같아야 된다는 거죠. 오늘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솔로몬의 또 이야기가 나오죠. 하나님을 분명히 사랑했지만 그의 삶의 방식은 달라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랑했는데, 예배하는데, 하나님 의지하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도 지으려는 마음도 품고 있는데, 근데 그 안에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고 있었다라는 기록이 나와요. 여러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아직 성전이 완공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근데 산당은요, 가나안 문화의 흔적이 있는 곳으로 하나님이 사실 기뻐하는 예배 장소는 아닙니다. 아직 성전이 건축되지 않았으니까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고 솔로몬도 산당에서 제사했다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삼 절의 말씀을 가만 살펴보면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한 글자의 차이밖에 없습니다. 이 사이에 생략된 단어를 하나 넣는다면 바로 그러나입니다. 여호와를 사랑하고 다윗의 법도를 지켜 행했, 행했지만 그러나 솔로몬은 산당에서 제사를 분향하였다. 여러분, 분명 보여지는 모습은 신앙적이고 말씀 중심으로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삶의 방식은 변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이 모습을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도 그와 같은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은혜롭게 예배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도 합니다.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 여전히 나의 삶의 습관과 성품과 또 고집과 선택과 방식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고 그냥 이전에 해오던 모습 그대로 내가 살아가는 방식 그대로 유지하며 살 때가 사실 많다는 거예요. 겉과 속이 우리는 같지 않을 때가 많다는 겁니다.
이런 모습에서 누구든 자유로울 수 없을 거예요. 내 안에 새 사람과 옛 사람이 여전히 교차하고 있는 모습이 지금도 우리 안에 드러나고 있죠. 그러지 말아야지 했어도 또 그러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여러분, 그래 끊임없이 말씀이 필요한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늘 놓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성경도 말씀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신앙의 방식이 같아지게 살 수 있을까? 참 어려운 문제지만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가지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 부인을 하라는 말입니다. 어떤 것을 부인하라는 말일까요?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하나님 없이 살아오고 선택했던 모든 삶의 방식을 부인하고 내가 지켜왔던 생각과 고집을 부인하고 내 모난 성품과 옛사람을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것들을 부인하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나를 버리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주를 쫓으며 따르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식이다. 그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요, 우리를 인정하고 살면 안 됩니다. 주님 말씀처럼 나를 부인하고 사셔야 됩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먼저 보고 있는 내 모습을 부인하셔야 됩니다. 불쑥불쑥 튀어나온 나의 옛 자아와 성품들, 기질들이 튀어나올 때마다 그 모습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를 바라보면서 부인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선택을 하는 것에 대해서 기도하지 않고 내가 그것을 따르고 있는 나에 대해서 부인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은 연결되고 같아지게 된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연약함이 드러날 수는 있지만 나의 연약함이 내 삶의 결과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아무리 위대한 업적을 많이 많이 남겼어도 이스라엘을 위해 지혜롭게 다스린 왕이었다 하더라도 그 연약함을 버리지 못하고 끝까지 가지고 가면 결국 그 연약함이 인생을 무너뜨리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솔로몬의 인생의 말미에 우리는 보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 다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잘하는 것 같고 흠이 없어 보이고 하는 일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인정을 해주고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 이면에는 누구나 다 무너진 삶의 방식과 연약함을 다 가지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믿음의 사람은 그 연약함을 가지고 감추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져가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연약함을 은혜로 덮어주시고 그것을 막아주시고 또 고쳐주시고 바꿔주셔서 오히려 그 약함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 쓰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솔로몬의 화려함 속에 숨겨져 있는 이 연약함의 이야기를 통해 오늘 나의 삶의 방식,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돌아보며 그 모든 연약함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연약함을 그래서 말씀과 기도를 가지고 나아가고 오늘도 그 모습이 내 안에 나타날 때마다 주님 말씀처럼 자기를 부인하면서 이 하루도 나의 삶과 또 나의 신앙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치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